건율의 Toy Story 건토스. 아칸, 내가 이제 너를 공격할 테니까 너네가 나한테 공격할 시간 5분을 주겠다.
자, 여기 시계.
발사, 발사, 쾅. 아칸블레이드 미사일 발사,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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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이제 내가 공격하지. 자, 발사. 와, 이렇게 많은 전기에서 어떻게 피한 말이야. 와, 와, 이런 많은 불바다에서 어떻게 피하란 거야. 아칸, 부럽다, 부러워. 나도 날고 싶은데. 자, 이제 공격은 그만하겠다. 끝! 친구들 안녕. 오늘 제가 토이스토리에서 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 팡! 피닉세이버! 아칸 페땅 제제 스승으로 행방불명이 될 피닉세이버. 스승님을 찾을 수 있는지 한번 보러 가볼까요? 보러 간다고요? 보러 가는 거 맞죠? 어떻게 달릴지 궁금하죠? 제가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팡! 피닉세이버 등장! 어우, 안 나오네. 야, 팡! 팡! 구슬이 있습니다. 피닉세이버엔 5개의 구슬이 있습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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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의 구슬이 돼버렸네요. 자, 구슬은 여기 놓고 피닉세이버 꺼내볼게요. 오, 멋지네요. 턱! 아까 피당 제제 스승 까마귀.
걔가 왜 까마귀야?
날 무시하면 큰일 난다. 난 까마귀가 아니고 피닉세이버라고. 저거.
응.
그쵸?
까꿍. 아무 일 없던 상황. 아하아.
이게 왜 안 되지? 이게 팡이 이게 너무 삐걱삐걱한데? 뭐 때문일까?
불량일 수도 있고 바꿔달라 그래야지.
베리건 원래 안 이랬거든. 이건 잘못 찍은 거라서 보면 안 돼요. 자, 친구들, 그 부분은 아빠가 잘라낼게요. 네모놓고 친구들 안녕. 내일 또 만나요. 내일은 피닉세이버 영상 또 찍을 겁니다.
실제 명부상으로
어디 가게?
피닉세이버 사러.
어디 있어?
저쪽에.
여기야?
응.
응.
여기 있다.
다른 데도 구경할까?
다른데?
친구들이 궁금해하지 않을까? 화이트 초코 이빌 베이 모습이 있고.
어디? 여기 또 있다, 메카드볼.
우와. 나 이거 갖고 있잖아. 지금은 없지. 지금은 없어.
오는데 좀 걸린대.
재즈는 없어.
재즈 없어. 차봉?
이거?
왜 또 밑에 거 가져가.
<laughs>
아휴, 야, 됐어, 가자.
재즈는?
재즈? 재즈도 칭찬 스티커 모아서 사.
오늘은 제가 토이트로에서 또 나온 장난감이 뭐냐면 짜잔! 피닉세이버예요. 자,
오늘은 피닉세이버를 소개하도록 하겠다.
피닉세이버는 악한 재즈 패탕의 까마귀다.
까마귀가 뭐야?
자, 이제 악한 패탕 재즈의 까마귀를 보러 간다.
스승이 악한 패탕 재즈의 스승이지.
자, 이렇게 열린다.
5가지 구슬 있고요.
피닉세이버에는 세 가지의 구슬이 있고 다섯 가지의 구슬이 헛, 헛, 첫, 첫,
5가지. 아이,
헛, 첫, 첫,
야, 다 떨어지잖아.
첫 다섯 개의 구슬. 자, 아까 패탕
아칸 간다. 헛.
골다끈이랑 패탕.
아칸 간다. 패탕도 간다.
자, 일단 구슬 어디다 놓을까요? 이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까마귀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쩜 게임. 난 여기 있는 앰뷸런스가 아니야, 앰뷸런스. 그리고 이거 놀이기구도 아니라고. 그러면 뭐인가? 신산의 장난인가? 메카드볼. 친구들, 이거 봐봐요. 짜잔, 여기 반짝반짝거려요. 자, 이거는 이 부분 도색했어요. 도색.
스티커 붙였어요.
아니, 야!
아니야? <laughs>
아빠가 잘못 말했고 도색했어요. 도색.
도색했어요.
얘네들도 이렇게 짜잔 도색돼 있고, 제 영웅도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글쎄, 뭐야? 마비다.
오늘의 미션을 성공한 메카니멀에게 세이버윙을 주도록 하겠다.
근데 얘가 성공하면
안타깝지만 패탕에게는 세이버윙이 없다. 1단계 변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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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친구들, 이렇게 이제 메카니멀 고!
오.
고!
자, 성공한 아칸에게 세이버윙을 주도록 하겠다.
자, 1, 2, 3, 4.
아, 실패. 안타깝지만 너에게는 세이버윙이 없다.
하! 과일을.
넌 가위를 가져라. <laughs>
그 다음 1단계.
1단계 변신. 두 번째 아칸의 팝업.
아칸, 너의 팝업 차례다. 그리고 고!
안타깝지만 너도 실패.
패탕.
패탕해봐.
패탕은 옛날랑 있었던 출전 못해. <laughs> 마지막 한 개 남은 이 골드아칸. 마지막 골드아칸. 괴물 또.
오, 성공. 자, 이 세이버윙은 골드 아칸에게 주겠다. 요거를 빼서 이렇게 한 다음에 친구들 보이나?
와, 나 이렇게 날개가 생겼어.
오늘 경기의 우승자는 골드아칸.
응, 아칸, 내가 이제 널 공격할 테니까 너네가 나한테 공격할 시간 5분을 주겠다.
자, 여기 시계.
발사, 두두두두. 발사, 쾅. 아칸블레이드 미사일 발사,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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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이제 내가 공격하지. 자, 발사. 와, 이렇게 많은 전기에서 어떻게 피한 말이야. 와, 와, 이런 많은 불바다에서 어떻게 피하라는 거야.
아칸 부럽다 부러워. 나도 날고 싶은데. 자, 이제 공격은 그만하겠다. 끝! 친구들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자, 메카니멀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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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토스 친구들 구독 눌러주고 안 눌러주면 안 돼요. 그냥 꾹 눌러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 달아주신 분께 베가볼트를 드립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